안녕하세요. 코인 니엘입니다. 제가 원래 페이스북을 갖고 있었고 되게 옛날부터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한동안 오픈을 안 하다가 이제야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스타랑 쓰레드, 트위터 이런 것들은 비교적 최근에 시작했잖아요. 근데 네, 페이스북은 안 하다가 이번에 오픈을 했습니다. 왜 그랬냐면은 제 기존의 지인들이 많이 있어요. 페이스북은 제가 옛날부터 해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알리지 않다가 또 지금 구독자가 좀 돼가지고 네, 이제는 알려도 되, 괜찮겠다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렇게 네, 제 채널과 연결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한두 문장 올리는 거 있잖아요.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게 다른 데는 없습니다. 그래서 페이스북에 제가 급하면은 이렇게 한두 문장 올리는 거를 하게 될 것 같아요. 페이스북에 주로. 인스타에 올리는 그런 내용들도 여기 같이 올라갑니다. 네, 그렇고요. 페이스북은 더보기란이랑 고정 댓글에 있습니다. 주소도 코인 니엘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링크트리고요. 링크트리 여기에 페이스북 보이죠? 그리고 여기에 페이스북 있습니다. 네, 이제 링크트리는 제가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에는 안 쓸 것 같아요. 채널 메인에 가면 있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에도 제가 계속해서 매일매일 올리고 있고요. 인스타그램, 쓰레드, 트위터, 그리고 이제 페이스북까지 네 군데에 동일한 글이 올라가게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쓴 게 오늘 주제가 비트코인인데 이게 마-, 다행히 말아 올렸다라고. 현재도 녹화하는 지금 순간에 비트코인이 살짝 올라갔습니다. 네. 그래서 백십팔 케이인데 지켜줬으면 좋겠어요. 매도 매수 힘이 없고 간당간당합니다. 네. 일부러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비트코인 예측이잖아요. 그러니까 단기가 아닙니다. 단기 예측이 아니고 장기적으로 올해 끝날지 아니면 내년까지 갈지 이런 거에 대한 예측인데, 일단은 매도는 제가 저번에도 설명해드렸죠. 분할 매도 매번 구 퍼센트씩 아무 때나, 네, 한 달에 한 번입니다. 칠월에는 결국 못 팔았어요. 지금 녹화하는 날짜가 칠월 삼십일인데 결국 못 팔았고 제 생각에는 팔월에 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백이십 케이 때 팔려고 했는데 그냥 안 팔았고요. 백삼십 케이 비트코인이죠. 이때 넘으면은 반드시 이때는 분할 매도 할 겁니다. 구 퍼센트 할 거예요. 제가 이제까지 두 번밖에 못했어요. 분할 매도. 네, 그래서 꼭 이때는 할 겁니다. 그리고 alt 분할 매수를 하려면은 이렇게 팔아야겠죠, 비트코인을. 그리고 alt 분할 매수는 비트코인 매도한 그 즉시 하진 않고 기다릴 겁니다. 네. alt 불장 중에 메이저 급락이 두 번 이상 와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너무 많이 하락하는 거 아닌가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많이 하락하거든요. 그때 분할 매수가 들어갈 겁니다. alt 불장 중간에 나와요. 적어도 두 번은 나오고요. 그 이상 나옵니다, 보통은. 근데 저는 두 번까지만 견디고 그 이후부터는 분할 매수 안 할 것 같아요. 네, 이제 몸 사려야 돼요. 여러분들 다 리스크 관리해야 됩니다. 사 년 주기, 그 중에 삼 년 동안 올라가잖아요. 그 삼 년 동안 중에 거의 막바지입니다. 이제는 리스크 관리 여러분들 하셔야 돼요. 분명히 나중에 욕심 부려가지고 못 파는 순간이 옵니다. 심리가 그래요. 네, 그때 스스로를 잘 다독여서 분할 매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의 주제죠. 사 차 반감기 시즌 예측. 지금 다시 말하지만은 삼 년 상승에 거의 막바지예요. 정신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은 아무도 안 하죠, 주변에서. 나중에 주변에서 다 하고 코인이 막 하루에 몇십 퍼센트씩 올라가면은 정신 못 차려요. 자기가 한 대로, 계획한 대로 매도를 해야 됩니다. 네. 안 그러면은 못 팔아요. 계속 들고만 있고. 원래는 삼 분기 종료, 사 분기 종료 둘 중에 하나였는데 저번 예측 영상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갈 수도 있겠다, 확률이 좀 생겼다 라고 말씀드렸고, 이제는 삼 분기 종료는 없습니다. 확률 반발이라고 했지만 이제는 끝났어요. 그래서 삼 분기 종료는 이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도 이렇게 안 올라가는 거 보면은 삼 분기 종료는 택도 없고요. 그리고 사 분기 종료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종료 둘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까지 갈 확률이 매우 높아졌어요. 네. 물론 확률은 사 분기 종료가 더 높습니다. 지금은 한 사 대 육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종료가 육이에요. 그리고 언제 알트 불장이 시작되냐, 이게 중요하죠. 이게 언제 시작되냐에 따라서 사 분기 종료 아니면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 종료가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삼 분기 중에 시작을 하면요, 그러니까 팔월이든 구월이든 시작을 하면은 그러면은 사 분기 종료가 되고요. 제 생각에는요. 이게 지금처럼 질질 끌다가 뭐 또 한 번 더 하락하고 질질 끌다가 사 분기까지 가면은 이천이십육 년도 상반기까지 가는 거겠죠. 네, 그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거는 바이낸스 차트입니다. 거래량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긍정적인 거는 매도 물량이 적다. 하지만 부정적인 거는 그만큼 매수 물량도 적다라는 거. 둘 다 지금 줄어들어서 거래량이 점점 줄어들죠. 그나마 알에스아이가 한번 과매수 구간으로 갔다가 약간 떨어졌죠. 지금 이거 일일봉인데 이 정도면 다시 상승할 여력이 있는 겁니다. 알에스아이도 냉각됐고 좋아요. 디지 프리미엄이 원래 이거 녹화하기 직전에 거의 영 퍼센트대였거든요. 근데 지금 비트코인이랑 알트코인들 상승하면서 김프가 다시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일 퍼센트 내외예요. 이 말인즉슨 알트코인들, 그러니까 세계 기준으로 상승하지만 국내에서도 지금 매수세가 붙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김프가 점점 줄어드는 거는. 네, 그렇게 되고요. 그리고 마이클 세일러가 strategy죠. 또 매수를 했습니다. 일일칠 케이, 일일칠 케이 달러 기준으로 이만 천 개의 비트코인을 매수했습니다. 금액은 이십사억 육천만 달러. 엄청난 수준이네요. 매번 이렇게 몇만 개씩 매수를 하고 대단합니다, 진짜. 그리고 엠투 통화량 지금 결국은 따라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엠투 통화량을 계속해서 따라가고 있어요. 지금 잠깐 횡보 중이거든요, 엠투 통화량이. 그래서 이 수준 올 때까지는 일단은 네, 홀딩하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분할 매도하면서. 그리고 라울팔, 라울팔이 최근에 올린 트윗을 보면요, 솔라나, 이더리움, 비트코인 전부 다 홀딩하고 있고 얘네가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그 외에 수이가 좋다고 생각한다. 여기까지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라울팔이 이렇게 네 가지 좋아한다. 그리고 그 외에 도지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리플도 갖고 있고요. 네, 라울팔이 이렇게 비트코인 말고 이더리움 그리고 솔라나 그 외에 알트코인들 몇 가지 홀딩하고 있는 거 매번 이렇게 강조를 하고 있고요. 김프가 조금 줄어들었는데도 그래도 아직까지 심리는 네, 별로입니다.
그래서 진폭이 약간 줄었지만 그래도 대다수의 사람들은 아직 관심이 없다는 거. 영어로 봐도 그렇습니다. 네, 아직 관심이 없어요. 전 세계 사람들, 전 세계에 있는 개미들도 관심이 없습니다. 아직까지는. 이것도 엠브이알비 지스코어로 나타나죠. 아직 관심이 없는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이 상태에서 하락하지가 않습니다. 아직까지도 시즌 종료를 외치는 사람들이 가끔 있는데, 그러니까 단기 조정만 와도 그런 인간들이 스물스물 기어 나와요. 근데 웃기는 거는 시즌 종료 했을 거면은 진작에 했어야 돼요. 진작에. 왜 세력들이 이제까지 끌고 왔겠어요? 돈까지 써가면서. 그 유지하는 것도 돈 들어갑니다. 네. 결국은 이번 시즌은 결국 끝까지 갈 것 같습니다. 네. 물리적으로 시월까지고요. 그리고 그 이후까지도 계속 지질 끌면서 네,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끝날 거였으면 진작에 끝냈어야 돼요. 네. 지금까지 왔다는 거는 결국 끝까지 가겠다는 얘기예요. 이더리움이 지난 분기 때 삼십육 퍼센트 상승했고 이번 네, 삼 분기죠. 벌써 오십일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아직 많이 남았는데 네, 지금 엄청나게 떡상을 하고 있고요, 이더리움. 그래서 이거 제가 다섯 달 연속 양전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벌써 네 달째 되고 있고요. 칠월은 아마도 이렇게 두 자리 숫자로 끝나게 될 것 같습니다. 좋아요. 네, 그리고 팔월도 저는 이천십칠 년도 모델 기준으로 다섯 달 연속 양전일 것 같습니다. 네. 비트코인 etf 이 위에 드디어 회사들이 생겼어요. 이, 진짜 있었어야 되는데, 네, 되게 헷갈렸는데 이제는 생겼고 볼만합니다, 이제는. 그리고 다행히도 이십사 일부터 사 일 연속 네, 기관들이랑 개미들 비트코인 etf 매수를 했습니다. 그 양이 많진 않아요. 그리고 Truflation, 이거 미국의 실제 물가입니다. 보면은 지금 이 퍼센트로 나오고 있어요. 네, 하락하는 듯 싶더니 다시 이 퍼센트로 돌아왔습니다. 이 퍼센트만 유지하면은 네, 연준이 금리 내릴 만한 명분이 됩니다. 이 이상 올라가면 안 돼요. 네, 현재는 좋습니다, 인플레이션. 그래서 오늘 제가 비트코인 이렇게 또 예측 영상 만들어 봤고요. 제가 그러니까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그러니까 예전까지는, 그러니까 이 영상 이전까지는 제가 삼 분기, 사 분기 반반이다라고 말씀드렸고, 이번 칠월이 다 지나가면서 그 관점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사 분기 아니면은 내년 상반기까지. 일단은 사 분기가 그냥 지나가면은 내년 일 분기인지 내년 이 분기인지는 그때 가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삼 년 상승에 거의 막바지기 때문에 네, 몸 사려가면서 해야 돼요. 네. 어쨌든 지금은 기회는 맞습니다. 왜냐면은 광기의 시장이 아직 안 왔기 때문에 지금은 기회가 맞긴 합니다. 네. 그럼 다음에 또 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